아, 모르겠다.
아, 어렵다.
아,
아, 이거는 진짜.
야, 이거 솔직히 자신 없는데.
아니 이게 아.
아, 이게 이거냐 이거냐인데.
아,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와, 큰일 날 뻔했다.
야, 이거 솔직히 자신 없는데.
야, 근데 이번에는 다 같이 맞출 수밖에 없는.
이거는 그니까.
이거 우리가 합의를 방, 본 거를 기억하면.
그때 그치.
경환이.
어.
어, 경환이.
그치. 아, 경환이, 경환이.
아니, 이거는
내가, 내가 들어가기 전에
경환이.
네.
경환이 얘기를 하고 가려 했는데 또 힌트 뭐 그럴까 봐 안 했는데.
아니, 아니요.
버스, 승용차, 오토바이 뭐 나오면 뭐야? 차야, 자동차야?
이륙. 차. 차.
차.
오케이, 오케이.
어,
줄임말 쓰자.
줄이자.
어.
아니, 대표적인,
대표적인 걸 쓴 거죠.
일단 글자 수 좀 한번 해볼래요?
어.
자, 하나, 둘, 셋. 이거지.
어?
아,
야, 경환아.
자, 일단 일도 하나 하나 오시고.
어, 어, 정말.
야, 셋, 셋 갈렸어.
자.
요거지.
아니야.
요거지.
잠깐만, 한 글자예요? 다 셋?
네.
글자?
그리고 우리는 셋이 내가 센 똑같은 걸
근데 그거.
어.
아, 근데 아니지.
그거 아닌데. 아니. 아니.
만약에 그 셋 중에 누가 하나 틀리잖아요? 혼줄 나는 줄 알아.
아, 그쪽도 혼줄 날 줄 아세요?
오케이. 우리 한번 답 쓴 거 좀 보여주세요.
여러분들이 적은 단어를 확인합니다.
씨씨티비.
넌 맞을 준비해라.
차.
그래.
씨씨티비. 차.
집.
블랙박스?
자, 블랙박스랑 집 일단 절로 가.
아.
자, 차랑 자, 차랑 씨씨티비 일로 오세요.
진짜 씨씨티비 일로 오세요.
야, 야, 마지막에 집 나왔잖아.
형 집이야?
뭐가 차였어? 난 차
옆에 차 있었어요.
집이 더 심하지 않냐?
에?
집이 더 심하지 않냐?
블랙박스는 왜?
근데 그거 블랙박스였어.
뭐가?
씨씨티비는 위에서 때리는 거고.
이런 거 하지 말자 그랬잖아.
아니잖아.
우리가 이거 하지 말자.
인상적, 우리 정답, 정확한 걸 맞추는 게 아니라 인상적인 걸 맞추는
근데, 근데 마지막에 들어간 게 집 아니야?
아니, 씨씨티비 저것
옆에 근데 차도 있었어요.
차도 있었잖아요.
경차 하나 걸렸어.
이거 모든 게 다 너 때문에 이렇게 썼거든? 차도.
말도 안 되는.
아, 진짜로.
야, 진짜야.
차도. 차도 이거는 허경환 법칙으로 해가지고, 그지?
어.
네가 얘기한 그냥 제일 큰 거 하나로 가자.
그치.
라고 해서 그거에 맞춘 거거든. 집도 집, 그리고 뭐 차도 차.
난 집은 X였고 블랙박스도 사실
있는데. 집이 애매한 거지, 표현하기.
그치.
서로. 이건 서로야.